요거 근데 이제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이제 제 시대하고는 다 안 맞, 뭐 저는 체험하지 못했던 데님. 아마 근데 이제 온인 데님이라는 특성을만 보고 그러면 이제 WRL이라는 특성을만 보는데 WRL에서는 내가 원래 이제 봤던 세대까지가 아마 그 로우 스트레이트 그 이후로 난 WRL을 데님을 본 적이 없어요.
네. 어, 음,
특별히 취급 만져본 적도 없고 물론 잘 안 되겠지.
네.
월드와이드 브랜드에다가 이제 그 Japanese selvedge에다가 옛날에는 이게 장점이 Japanese selvedge에 American sewing이었거든.
네.
원단이야 뭐 Japanese selvage 테니까.
네. WRL 마크빨도 있고 랄프 로렌인데
한번 체험해보고 싶긴 하다 나도.
네, 괜찮더라고요. 입은 거 봤을 때도 네, 비싸죠.
근데 이 가격이 비싸죠. 이게 지금 60만원? 그 돈 주고 살만한가? 일본 오카야마의 테네시에서 재배한 <laughs> 가지가지하네. 테네시에서 재배된 면을 사용하여 오카야마에서 rope dyed하고 방직한 거지.
음,
그래서 미국의 재단 및 봉지대에서 완제품. 애매한. 아니, 옛날부터 근데 Japanese selvedge긴 했어. 근데 이제 이거는 made in USA다.
음,
그러면 이제 가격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네,
테네시에서 일본으로 가는 관세, 거기서 만들어지고 심지어 그게 다시 원단이 만들어져서 다시 미국으로 가는 관세.
음,
그럼 거기서 이제 비싼 미국 노동력으로 갖다가 생산이 되는 바지, 그게 다시 이제 세계로 나가면서 관세.
네.